ProGainer Gym.
안녕하세요. 프로게이너짐 박종근입니다. 자, 오늘은 웨이트 트레이닝 3대 운동 중에 하나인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겁니다. 자, 데드리프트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면 데드, 죽어있는 중량, 땅에 붙어있는 중량을 리프트, 끌어당겨 올린다 라는 뜻이죠. 데드리프트를 잘한다라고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뜻은 뭐냐면 데드리프트를 통해서, 이 운동을 통해서 많은 중량을 들어 올릴수록 잘한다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중량을 들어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운동에 참여하는 근육의 수를 그 운동 단위, 운동신경과 근육을 많이 참여시키는 훈련을 할수록 많은 중량을 끌어당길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죠. 다시 말해서 자기에 맞는 아주 고유의 그 관절에 특화된 동작이 있을 수 있지만 가장 가능성이 큰 방법은 정해져 있어요. 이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라고 하는 방식을 통해서 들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장 효율적으로 또 많은 중량을 들어 올리는 훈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라는 것은 발목, 무릎, 고관절 등 허리를 이용해서 중량을 들어 올리는 아주 전통적인 방식이죠. 그래서 역도나 뭐 기타 등등의 종목들에서 힘을, 스트렝스를 키울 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데드리프트 동작 프로게이너 짐과 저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데드리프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데드리프트를 잘 하시려면 어떤 한 관절만 과신전된 상태에서, 너무 늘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을 수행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대표적으로 이제 많이 하고 있는 자세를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라고 하는데요. 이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바벨은 플레이트를 낀 상태에서 최대한 몸쪽에 붙여주실수록 유리해요. 자, 그 상태에서 무릎은 바벨보다는 살짝 앞쪽에 있고, 그렇다고 해서 중심이 너무 앞꿈치로 실리지 않게, 그리고 골반은 무릎보다는 살짝 위, 허리는 굽어진 상태가 아니라 살짝 텐션 있는 상태에서 어깨는 당겨주시고요. 자, 어깨 아래 안쪽 그립을 두고 대칭되게 잘 잡아주시고, 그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거는 다음번 강의 때 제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